파주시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예산을 놓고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파주시의회가 원가 산정 방식에 문제가 있다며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예산을 대폭 삭감했기 때문인데요. 파주시는 청소 시스템이 마비되고 시민 생활에 혼란이 발생할 것이라며 발끈하고 나섰습니다. 전병천 기자가 보도합니다.
파주시 생활폐기물 청소 예산이 대폭 줄었습니다. 파주시의회 도시산업위원회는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예산 총 사백삼십칠억 원 중 백삼십칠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생활폐기물의 수집 운반 원가 산정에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손성익 파주시의원은 원가 계산 시 일 년간의 지피에스 데이터를 분석해야 하는데 이 주간의 데이터만 사용했고 원가 산정 업체 특허 출원서대로 하지 않았다고 지적합니다.
특허 발명의 명칭, 출원번호 및 등록번호도 파악하지 못했고 지피에스 데이터를 처리하는 프로그램의 구체적인 작동 원리와 알고리즘에 대해서도 어떠한 검토 없이 맹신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외부 전문가를 통한 독립적 검증 체계를 구축하고 복수업체 견제 방식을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외부 전문가, 시민단체, 학계가 참여하는 독립검증위원회를 통해 용역사가 제공한 데이터를 철저히 분석하고 지피에스 기반 산정 방식의 알고리즘과 데이터를 투명하게 공개하도록 해야 합니다.
파주시는 특허 출원의 일부 내용만을 발췌해 마치 오류가 있었다는 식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있다고 반박합니다. 또 수거 업무는 매주 같은 패턴을 보이기 때문에 일 년 동안 수거 운반 차량을 모두 분석할 필요가 없어 대부분의 지자체에서 이 주간의 지피에스 데이터 바탕으로 원가를 산정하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또한 시는 쓰레기 처리가 어려워지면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큰 혼란을 가져올 수 있다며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손성익 의원은 집행부가 예비심사 과정에서 제기된 문제를 해소해 예산 편성의 정당성을 확보한다면 추경을 통해 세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전병천입니다.